한 걸음 걸을 때마다 소외 이웃들에게 일 원을 기부하는 대한적십자사의 희망풍차 나눔 캠페인이 지난 십사 일 전주에서 열렸습니다. 사 년 만에 대면 행사로 진행됐는데요. 천오백여 명의 참가자들은 모처럼 가을을 만끽하면서 기부도 하고 건강도 챙겼습니다. 엄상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람들이 출발 신호와 함께 천변을 따라 걷습니다. 가족끼리, 친구끼리, 연인끼리. 파란 하늘 아래 전주천변, 바람에 살랑이는 억새가 가을이 무르익고 있음을 알립니다. 걷기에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날.
어우, 날씨 좋아요. 아, 아침에 약간 비가 오는 하다가 지금 이제 맑아졌다가 다시 또 이렇게 그 구름이 끼니까 이렇게 아주 시원하고 좋습니다. 걷기에.
대한적십자사 전북지사의 희망풍차 나눔걷기 캠페인이 지난 십사 일 열렸습니다. 그간 코로나십구로 비대면으로 치러지다 올해 사 년 만에 대면 행사로 치러졌습니다. 올해 주제는 다시 돌아온 희망찬 발걸음. 참가자들은 한 걸음에 일 원씩 천변 오 킬로미터 구간을 만보 정도 걸으며 만 원씩을 기부했습니다.
힘들었는데요.
음,
어, 이제 봉사하는 거니까 좋은 마음으로 했어요.
음, 음,
저는 너무 덥고 힘들었는데 어, 단체로 있으니까 재밌었어요.
음, 음, 음. 이날 참가자들은 천변 곳곳에 버려진 쓰레기를 주우며 환경사랑도 실천했습니다. 이 밖에도 출발지인 행사장에서는 응급처치 체험과 헌혈 홍보, 공연 등 다양한 부대 행사도 진행됐습니다. 개회식에서는 대회 선언문 낭독을 시작으로 지역 기업들의 기부금 전달식이 진행됐습니다.
오늘 행사는 걷기대회로 그 모금을 해서 소외계층에 전달하는 그런 행사입니다. 그래서 그 한 일 년 한 번 할 때마다 사, 오천만 원을 모금이 모이지만은 그 돈을 전액 소외계층들에 전달하고 있습니다.
한편 올해 행사는 에스케이 브로드밴드와 전북은행, 전북도민일보가 공동 주최기관으로 참여했습니다. 비티비 뉴스 엄상현입니다.